어느 날 갑자기 건강하던 동생이 아프다며 쓰러지듯 앓기 시작했다. 동생의 증상은 감기 몸살 같았는데 마침 그날은 일요일이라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응급실까지 가기에는 동생의 증상이 그리 심해 보이지 않아서 엄마는 일단 약이라도 먹여봐야겠다고 하시며 나에게 약국에 가서 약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다. 주말이라 집 근처에 있던 약국은 문을 열지 않았고 영업 중인 약국을 찾아 다른 동네까지 다녀와야 했지만 나는 아픈 동생이 걱정되어 빠른 걸음으로 약국을 찾아가 약을 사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집으로 돌아와 벨을 눌렀는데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엄마가 화장실이라도 갔나 싶어 다시 벨을 누르고 기다렸지만 아무런 기척도 없었다. 왠지 싸한 느낌이 들어서 현관 아래쪽 신문 구멍을 밀어올린 다음 집안을 들여다보았다. 집안엔 엄마가 거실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보였는데 아무리 둘러봐도 여느 때와 다를 것 없는 우리 집의 모습이었다. 뭐지? 벨이 고장났나? 다시 벨을 누르면서 문까지 꽝꽝 두드리고 엄마를 불러봤지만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는 듯 여전히 그 누구도 나오지 않았다. 급하게 나오느라 폰을 집에 놔두고 와버려 전화조차 할 수 없어서 너무도 답답했다. 분명 집안에 엄마가 있는 게 보였는데 도무지 이게 무슨 일인지 감이 오질 않았고 나는 현관문 앞에 있는 계단에 쪼그려 앉아서 약봉지를 손에 쥔 채 현관문만 바라보았다. 그 상황이 이해가 안 가 가만히 앉아있기를 몇 분 정도 보냈던 것 같다. 그리고 잠시 뒤 갑자기 귀 뒤쪽에 한기가 차오르는 느낌이 들면서 소름이 돋기 시작했다. 그 한기는 내 옆을 스쳐 지나갔고 현관문 앞쪽에서 강한 기운을 뿜어댔다. 그게 무엇인지를 알 수 없었던 나는 속으로 조금 무서웠지만 빤히 그곳을 쳐다보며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노력했다. 그러다 현관문 앞에서 얼마간 꿈틀대던 기운이 한순간에 빠져나가는 게 느껴졌고 그와 함께 밀려온 오싹함에 무언가 잘못되어 간다는 생각이 들자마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미친 듯이 울며 현관문을 두드려댔다. 그러자 드디어 현관문이 열렸고 엄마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아무렇지 않게 그리고 약간은 짜증스러운 내색을 하며 문을 열어주고는 화를 내면서 나에게 말했다. 넌 동생 약 지으랬더니 여태 어디까지 뭐하다 온 거야? 무슨 말이지? 내가 현관문에 앉아있던 건 고작 몇 분이었고 약을 사러 갔다가 온 시간도 삼십 분 남짓인데 엄마의 말뜻을 이해하지 못한 나는 시계를 확인했는데 놀랍게도 외출한 뒤로 벌써 네 시간가량이 지나 있었다. 진짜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너무 혼란스러운 나머지 엄마에게 이 일을 말하려고 입을 열던 찰나 갑자기 우리 집 복도 쪽에서 비명소리와 함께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밖으로 나가 문을 열었는데 놀랍게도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정정하셨던 앞집 할아버지가 방금 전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걸 듣게 되었다. 때마침 약을 사러 갈 때까지만 해도 아파했던 동생이 이제 괜찮아졌다며 자리를 털고 일어났고, 이 모든 상황이 이상하게 여겨진 나는 곧바로 엄마에게 내가 겪은 일을 이야기했다. 자초지종을 듣고는 엄마도 꺼림칙했는지 다음날 나를 데리고 점집으로 갔는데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무당이 대뜸 화를 내며 나가라고 소리를 쳤다. 엄마는 왜 그러는지 이유라도 알려달라 물었고 갑자기 눈동자가 돌변한 무당이 빙의된 듯 짜증 섞인 애기 목소리로 말했다.
잉, 쟤 기가 너무 세. 세도 세도 너무 세다고. 이런 곳에 데려오면 내 몸이 상한단 말이야. 쟤 내보내. 내보내란 말이야.
부드득 이까지 갈며 괴이한 소리로 말하는 무당을 멍하니 바라보던 나를 본 엄마는 어제 있었던 이상한 일에 대해 알려달라고 사정했고 무당은 마지못했는지 조용히 입을 열고 말했다. 저의 동생은 원래 어제 죽을 운명이었어. 그래서 악귀가 자네 집에 제 동생을 죽이러 간 거라고. 아 근데 저렇게 기가 센 년이 현관 앞에 떡하니 버티고 앉아있으니 어디 집에 들어갈 수나 있어야 말이지. 무당은 앞집 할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던 게 내 기에 눌린 악귀가 동생 대신 할아버지를 데려갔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그제서야 나는 모든 게 이해가 되었다. 그날 내가 느꼈던 한기는 내 동생을 죽이러 온 악귀가 내뿜던 죽음의 기운이었던 것이다.